형! 어? 피로가 보낸 거 뭔 거 같은데요?
사실 제가 이월 오일이 제 생일이었어요. 그래서 또 피로가 생일 선물을 보내줬습니다. 제 영상에 피로가 나왔던 적이 있는데 거기 댓글로 정말 상극인 스타일들끼리 어떻게 친해질 수 있느냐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맞아요. 저는 사실 피로랑은 스타일 자체가 완전 상극이에요. 패션에 대한 의견도 거의 막 이렇게 대립구도를 갖고 있는데 또 성격적인 면에서는 너무나 또 잘 맞아서 많이 아끼는 동생입니다. 진짜 제 기준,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가장 옷 잘 입고 그리고 옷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동생이에요.
여보세요.
아이고 피로 형님, 아유 또 어떻게 또 이런 걸 또 선물해 주셨습니까?
아, 예, 예. 예?
아니 내가 뭐 예전에 구찌 신발 사줬다고 이거 부담 갖지 말라니까 이거 선물해 준 거야?
누가 구찌 신발을 사셨죠?
여튼 선물 고맙고, 너 비싼 신발도 많은데 뉴발란스를 또 선물해 주셨어요.
명품이나 이런 쪽도 좋지만 그 뉴발란스만의 고유의 그 헤리티지가 있잖아요.
아 그, 그거 조금 이따 얘기해 주시고. <laughs> 네가 또 잘 알잖아. 근데 형한테 이걸 선물해 준 이유가 또 있을 것 같아서.
이유야 많죠. 그 이공공이 모델 자체가 가성비도 괜찮고, 예, 요즘에 나온 이제 뉴발란스 신발 중에서 가볍게 또 다가가기 좋고, 예, 근데 원하시는 답변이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쓸 수 있나요?
음. 음. 원하는 답변이 왜 안 나왔어? 이거 피로가 보증하고 또 피로가 보장하는 피로 추천 신발이기 때문에 내가 자신 있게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.
네, 손 빼겠습니다. 아, 와, 진짜 쩐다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너한테 마지막으로 물어볼 게 있어.
예, 예.
네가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형이 누구야?
그 정도 많고 저한테 잘해주는, 항상 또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 피터 사이즈?
아, 역시 피로가 저를 또 많이 좋아합니다. 어쨌든 오늘 제 기준 가장 옷 잘 입는 패션 유튜버 이 피로가 선물해준 이 신발 가볍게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뉴발란스 브랜드의 이공공이 라인, 정확한 제품명은 엠 이공공이 알에이에이입니다. 뉴발란스 이공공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라인으로 이천십 년에 발매가 되었었는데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라이프스타일 일 라인 버전으로 출시된 신발이에요. 뉴발란스를 대표하는 신발이죠. 이 구구공 라인들의 signature tone on tone 컬러 조합이 적용되면서 우리가 딱 신발을 봤을 때도 처음 보는 신발 같지 않은 굉장히 익숙함이 느껴지는 디자인일 겁니다. 저도 뉴발란스에서 가장 사랑하는 신발이 이제 구구공 라인인데 딱 이렇게만 놓고 봤었을 때는 지금 색상이 달라서 그렇지 뭐 쉐입이라든지 또 구성면에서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확실히 대체품으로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이 신발 두 가지의 resell가가 거의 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천이십 라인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저는 충분히 이 신발이 대체품을 떠나서 그냥 이 신발 자체의 디자인으로서도 저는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요즘은 뭐 gorpcore 등 트렌디한 신발의 쉐입 자체가 굉장히 낮아졌고, 특히 이 앞부분이 굉장히 낮게 제작되면서도 이 날렵한 느낌들이 굉장히 트렌디인데, 지금의 그 트렌디한 디자인에도 못 따라갈 정도의 디자인은 아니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신기에는 나쁘지 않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실착을 하면서 느꼈던 건 역시나 런닝화로 제작된 신발이다 보니까 발이 너무 편했어요. 그리고 신발의 앞부분들이 또 메쉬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이 굉장히 잘 됐어요. 지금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봄과 여름에 신기에 더 적합한 신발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신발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무난무난하면서 이 뉴발을 대표해주는 실루엣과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패션이든 그리고 운동적인 실용적인 면이든 가성비 좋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다 라는 게 제 총평이었어요. 피로가 선물해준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인데, 이게 신발의 색상으로만 보면 굉장히 예쁜 색상인데 코디하기가 그렇게 만만한 컬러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런 컬러가 또 잘 코디했을 때는 기본적인 컬러감보다 더 예뻐요. 이렇게 슬랙스와 셔츠를 약간 브라운 tone on tone으로 코디를 해봤는데 봄 느낌도 딱 나면서 믹스 매치의 느낌을 줄 수도 있고, 그리고 런닝화이기 때문에 꾸안꾸로 스웨트류와 코디를 하셔도 좋은데 오트밀 컬러를 활용한 그런 스웨트류와 함께 매치를 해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. 봄 코디, 여름 코디에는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룩북에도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선물을 받았지만 구독자분들도 한번 구매를 해보셔도 나쁘지 않은 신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역시 피로가 신발을 잘 아는 유튜버답게 좋은 선물을 해준 것 같아요. 고맙게 잘 신을게. 다음 생일에는 슈프림으로 부탁한다.